아, 자꾸 전주가 넘어가는 것처럼 보이지? 아, 점점 눈이 나빠지나 봐. 아, 수평, 수직을 못 보네. 어떻게 할 거야, 이거, 씨. 자, 이제 두 개 심었습니다. 영하 구 도. 아, 양주. 저기 한 잔 줘요. 장비를 싹 밀어버리겠습니다. 저기부터 쭉 이렇게 밀고 들어올 겁니다. 여기까지. 자, 여기 전주 하나 심고 쭉 밀고 들어오면, 아, 역시 손이 좋아. 찢겨가시니까 그냥 다 뽑아버리네, 나무를.